이공이오 고일 통합과학 이 학기 중간고사 대비 모의 중간고사 삼 회차 팔 번 문제 풀이입니다. 자, 이 문제 좋은 문제입니다. 별표 하나 칠게요. 이 문제는 이공이사 고삼 삼월 화학원 십오 번에서 따온 문제입니다. 자, 바로 가겠습니다. 그림은 금속이온 A의 M 플러스 육 엠몰이 들어있는 수용액에 금속 B와 C를 차례대로 넣는 과정을 나타낸 것이고, 표는 반응을 완결시켰을 때 수용액 가나에 들어있는 양이온에 대한 자료이다. M과 M은 삼 이하의 자연수이다. 일단 M과 N이 삼 이하의 자연수, 뭐 너무 자연스러운 거고요. 그죠? 플러스 일가, 이가, 삼가 중에 한 개란 얘기죠. 됐죠? 우리 이런 거 수업할 때, 그죠? 수학적으로 계산해도 돼요. 어, 근데 조금만 좀 머리를 작장만 조금만 굴리시면 됐죠? 반응 전후에 뭐가 같아야죠? 전하량, 전하량. 전하량 같은 거 우리 한 적 있었죠. 그죠? 그렇게 하는 겁니다. 그럼 볼게요. 자, 그렇게 한번 볼게요. 일단요, B랑요. 자, B랑요. A의 M 플러스가 반응을 해요. 됐죠? 근데 이게 여섯 개 있대요. 되겠죠? 자, 근데, 근데 나온 걸 봤더니 전체 양이온이 아홉 개래요. 아홉 개. 됐죠? 되겠죠? 그러면 반응 전후에, 전후에 전하량이 맞아야 되니까 여기 육 엠이랑 됐죠? 구의 누구? 그죠? 요거 N이랑 맞아야죠. 그죠? 육이랑 구를 맞추면 비율이 이 대 삼 나오죠. 그럼 삼 대 이로 맞아야 짝이 맞겠죠. 확인되실까요? 저기 여기 삼이란 얘기고요. 확인될까요? 자, 구에, 그죠? 전체 양이온이 구 엔이고요. B의 N 플러스밖에 없으니까 B의 N 플러스가 역시 위처럼 여기 십팔이었으니까 플러스 이것도 십팔이 나와야죠. 그럼 N이 당연히 이가 나와야겠네요. 이런 식으로 해결했죠. M과 N 바로 해결했습니다. 될까요? 문제 없죠? 자, 그럼 바로 답 체크하면서 추가해 볼게요. 일단 M 플러스 N은 사가 아니라 오가 맞겠죠. 그죠? 어, 삼하고 이니까 이건 오가 맞고요. 틀렸고. 기억도 할 수 있겠네요. A의 M 플러스에 B를 넣으면 A M 플러스가 환원되냐고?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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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랑 A 바로 요 반응 요 반응 요 반응에서 됐죠? B가 반응성이 크죠? B가 산화되고 A M 플러스가 환원되는 거 맞죠? A M 플러스 환원 맞네요. 문제 없네요. 그럼 이제 디귿만 구하면 됩니다. 자, 디귿 볼게요. 일단 해결했으니까 해결 해봅시다. 이거 두 개. 그죠? 이 플러스 N 됐죠? 그리고 양은 종류가 B의 이 플러스고 구 엔개니까 이거 구겠다.
문제 없죠? 그럼 여기 이제 십이니까 둘이 합쳐서 십이 나와야 되고요. 전하량이 십팔이었으니까, 그죠? 반응해서 시켜도 전하량은 십팔이 나와야죠. 그죠? 요거 이였잖아요. 그죠? N이. 그러면 두 개 가지고 십팔 나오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? 뭐를 조금만 쓰시면, 그죠? 요거 육십육 나오면 됐죠? 바로 십이, 십이 나와서 끝난 거죠. 될까요? 어, 십이, 육 나와서 십팔로 끝난 거죠. 확인되실까요? 되겠죠? 문제 없죠? 그럼 끝났습니다. 됐죠? 답 체크 마무리. 나에서 비엔 플러스와 씨엔 플러스 양 둘 다 육, 육이네. 그죠? 육 몰, 육 몰. 뭐 여섯 개, 여섯 개 상관없죠. 결론 같은 게 맞죠? 정답은 기역, 디귿. 괜찮은 문제죠? 다시 말씀드리는데 수학적으로 방정식을 하셔도 돼요. 근데 우리 전하량이 같다는 거 반응 전후에 이거 십팔로 다 같았잖아요. 그죠? 십팔로 다 같았잖아요. 그죠? 활용하시면 조금 더 빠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되겠죠? 이공이사 고삼 삼월 화원 십오 번 문제였고요. 선생님 교재는 모의중간고사입니다. 이공이오 통합과학 고일 모의중간고사 이 학기 중간고사 대비죠. 삼 회차고요. 팔 번 문제였습니다. 정답은 기역 디귿이 정답입니다.